안검연축은 한방치료가 가능한가? 안검연축. 안검연축은 병원에서 해주는 건 보톡스. 보톡스는 어, 근육과 신경을 마비시켜서 이, 삼 개월 동안 떨림이나 어, 근육, 과도한 긴장과 수축이 되지 않게끔 근육과 신경을 잠시 차단시키는 겁니다. 이, 삼 개월 지나면 마비가 풀어지면서 다시 주룩주룩 하거나 눈이 감기거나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근본적인 경우 간, 근육이 땡기는 것은 간이 주관하고 수축은 쓸개가 주관합니다. 그래서 흥분하는 거, 어, 왜 이렇게 화를 잘 내요? 이런 흥분, 화를 잘 내지 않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왜 이렇게 걱정이 많아요? 왜 가슴이 쪼여요? 막 왜 이렇게 두려움이 많아요? 걱-, 화내는 거와 두려움이 같이 있는 상태, 걱정과 두려움이 같이 있게 되면 땡기고 쪼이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. 그것이 대뇌에서, 어, 신경계 이상을 발생해서 대뇌 기저핵의 퇴행성 변화를 가져오게 되고, 또 우리가 보이는, 어, 왜 이렇게 단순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눈꺼풀이 감기는 증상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원인 자체가, 어, 과도한 긴장과 수축, 왜 이렇게 스트레스에 예민해? 그것은 정신적, 육체적 약물로 인한 스트레스, 수술로 인한 스트레스, 전, 지금의 스트레스가 아니라 십 년 전, 오 년 전 살면서 뭐 부부지간에 막 크게 싸웠어요, 이혼했어요, 사업에서 부도당했어요, 뭐 위암 수술했어요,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어요. 그런 것들이 그 당시에 나타나지 않고 쌓이고 쌓여서 현재 안검연축이라는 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한 거 댓글 부탁드립니다.